안녕하세요. 전국 최저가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전국 최저가에 도전하기 위해서 차량을 한 대 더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아우디 A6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을 구매하신 분들은 수수료를 일체 받지 않고 자, 출고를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자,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아우디 A6 2.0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자, 디젤 엔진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휘발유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좀 더 정숙하고요. 그리고 유지관리하기에도 상당히 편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000cc 차량이기 때문에 복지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키로수는 16만 5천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사고 유무는 자, 이쪽에 휀다 쪽 단순 교체, 앞쪽에 횡다 교체 딱 한 군데, 외판 교환 한 군데 있고요. 그 외쪽으로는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연식은 2012년식이고요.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자, 이 아우디 준신형 바디 차량을 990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색상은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 색상이고요. 그리고 지금 백화 현상도 전혀 없는 라이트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면부 컨디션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깔끔하고요. 앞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우디 하면은 역시 디자인이죠. 전면부 디자인 상당히 이쁜 디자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라이트가 꺾이면서 이 꺾이는 라인 덕분에 포인트가 상당히 잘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앞에는 라이트 워셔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라이트 워셔 같은 경우에는 국내 차량에는 없죠. 이 독일 3사 유럽 차량들에 탑재가 많이 되어 있는데, 그 이유가 유럽 날씨가 상당히 변덕이 심하죠. 모래 폭풍이 불 수도 있고 눈보라가 칠 수도 있고, 그 환경에 따라 주행하시다가 라이트에 이렇게 이물질이 끼게 되면은 라이트가 안 보이죠. 그래서 라이트 워셔를 통해서 세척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부로 넘어가서 자, 외판 상태 영상으로 쭉 한번 보여드릴 건데, 외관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문콕이 없어요. 네, 문콕이 없다는 거면은 차를 주차하는 곳까지, 장소까지 상당히 신경을 썼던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은 차량 자체가 이제 모든 차량들의 공통점이에요. 주행을 하시다가 이물질이 상당히 많이 닿는 부분이죠. 바퀴가 돌아가면서 요 하단부에 이물질이 상당히 많이 튀게 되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저희도 이제 주행을 하다가 물기가 살짝 튀었어요. 근데 요 하단부에 때가 많이 껴요. 자, 보이시죠? 근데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활 PPF를 장착을 해서 자, 얼룩이 지는 부분을 방지를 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PPF 같은 경우에는 다 이렇게 만약에 지저분해지신다고 하면은 떼시면 되는데, 자, 그리고 새 제품으로 또 장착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떼지 않고 이렇게 이용하시는 게 더 좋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부에는 이렇게 썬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지금 썬팅지 같은 경우에도 농도 상당히 적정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가서 뒷 라인 보시면은, 자, 아우디가 이 뒤에 후면부 엉덩이에 면발광 라이트 테일 램프가 들어가면서 가시거리가 상당히 좋아요. 가시거리가 좋다는 뜻이 뒤에서 다가오는 차량들이 야간에 이 아우디 차량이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멀리서도 눈에 확 띈다는 거예요. 그래서 후방 추돌을 조금 방지를 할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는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머플러 배기 팁은 양쪽으로 듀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공간 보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깊게 뻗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트렁크 하단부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 후면부 라인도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상당히 깔끔하고요. 자, 그리고 위에 여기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자, 이쪽에 때가 있죠. 이게 뭐 기스가 난 게 아니고요. 이렇게 손으로 쑥 문대면은 지워지는, 자, 먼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운전석 측면 라인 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자, 운전 측면 라인도 영상으로 쭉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확인을 해봐도 외관 관리 상태는 상당합니다. 진짜 문콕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외판 부분에 이제 옆에 있는 차주분이 문을 팍 열면서 팍 찍게 되면은 도장면이 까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외판 부분, 철판이 뚝 하고 들어갈 수도 있죠. 그럼 빛을 반사했을 때 굴곡이 지는 부분들이 보여야 되는데 그런 증상들이 전혀 없습니다. 주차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셨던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만큼 차를 많이 사랑을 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1번, 2번으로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차량 시동 걸기 전에 아우디를 구매하신 분들 중에서 이제 이 퍼포먼스 때문에 구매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는 좀 생각이 들어요. 내비게이션이 없죠. 근데 시동을 걸었을 때,
한번 형이 눌렀었잖아요.
자, 이렇게 시동을 걸었을 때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삽입이 되어 있던 내비게이션이 이 디스플레이가 밖으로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시동을 껐을 때는 자, 이렇게 on off 버튼이 있어요. off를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쭉 들어가는 이 퍼포먼스까지 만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도 상당히 이쁘죠. 자, 계기판 보시게 되시면은 상당히 이쁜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슈퍼비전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웬만한 차량 장치의 센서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도어가 문이 열려 있으면 어디 쪽에 도어가 문이 열려 있는지까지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그 외쪽으로도 차량의 문제 있는 부분을 자가 진단을 해서 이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해서 자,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경고등 들어있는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상당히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RPM 떨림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제가 시동을 끄고 다시 걸어서 한번 RPM 보여드리면요. 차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일정한 RPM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자, 핸들 지금 리모컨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시면은 자, 일단 디자인은 이 블랙 색상이랑 이 실버 디자인이 상당히 조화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버튼 까짐이 없어요. 네, 버튼 까짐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차량을 잘 관리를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아우디 차량의 스피커가 상당히 많습니다. 위에 대시보드 쪽 보시면은 자, 이렇게 양쪽 운전석 조수석 끝쪽으로 하나 둘, 그리고 가운데 스피커가 또 있죠. 도어 쪽에도 하나 둘, 두 개가 또 들어가면서 앞좌석에만 총 5개의 스피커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상당히 풍부한 음질을 감상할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에는 이렇게 CD 플레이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차량의 열선 시트 기능과 그리고 에어컨 히터 기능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가잭 그리고 재떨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기어봉 바로 옆쪽으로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자, 오토 홀드 기능이라는 거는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설명을 드리면요. 주행을 하시다가 이 신호에 걸렸을 때 드라이브 놓은 상태죠. 드라이브 놓은 상태에서 일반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게 되면은 차가 앞으로 가죠. 드라이브를 놨기 때문에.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 오토 홀드를 작동을 시키면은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오토로 홀드를 걸었기 때문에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근데 그 상태에서 엑셀을 살짝 밟아주게 되면은 홀드가 풀리면서 주행을 할 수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국내 도로에서는 이게 신호가 많은 도로에서는 상당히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자, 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오토 홀드의 맛을 보신 분들은 벗어나지 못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그 뒤쪽으로 보시면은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를 조작할 수 있는 DIS 스크롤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볼륨 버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뒤쪽으로는 컵홀더 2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 안쪽으로 자, 이렇게 수납 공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가잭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상단부로 보시면은 ECM 룸미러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실내 지금 보신 것처럼 외관도 이쁘지만 지금 앞좌석 실내도 상당히 이뻐요. 근데 이 차량이 지금 성능도 좋고 옵션도 상당히 좋고 디자인도 이쁜데 지금 단돈 990만 원에 아우디의 오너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전국 최저가에 수수료도 받지 않고 판매하고 있고요. 자, 바로 이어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뒤에 시트는 베이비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뒷좌석 시트도 영상을 보신 것처럼 깔끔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앞에는 자, 이렇게 송풍구 2개 그리고 간단한 수납 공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가운데는 쩌쩌쩌 이렇게 간단한 수납 공간과 자, 앞쪽에 이렇게 컵홀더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의 전체적인 지금 외관 상태랑 실내 상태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차량 앞으로 가서 자, 차량의 간단한 엔진음 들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차량의 엔진음 들려드릴 건데요. 역시 2.0 디젤 엔진을 탑재한 이 아우디 A6보다 2.0 휘발유 엔진을 탑재한 이 아우디 A6가 확실히 조용해요. 역시 디젤보다도 이제 휘발유가 정숙성에는 상위 호환이다 라는 게 느낄 정도로 상당히 정숙한데 엔진 떨림도 전혀 들려지지 않고 있어요. 지금 엔진 상태 컨디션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요. 바로 영상을 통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으로 들으신 것처럼 상당히 규칙적이고 정숙한 엔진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앞에 보이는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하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그리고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아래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